안녕하세요. 오늘은 향긋한 미나리 나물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미나리를 손질하시고요. 한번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식초물에 10분 정도 담가서 미나리의 불순물을 제거합니다. 준비할 재료는 깨끗이 씻어놓은 미나리와 다진 마늘 1큰술, 대파 2큰술, 소금, 참기름, 통깨가 필요합니다. 끓는 물에 소금 1큰술을 넣으시고요. 미나리 줄기 부분을 먼저 끓는 물에 넣어서 데쳐줍니다. 한 10초간 정도 줄기를 먼저 데쳐주시고 이파리 부분도 완전히 넣어서 총 30초 정도 데쳐줍니다. 한번 뒤집어 주시고요. 건져내서 찬물에 씻어줍니다. 파랗게 데쳐진 미나리를 5cm 간격으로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미나리를 최대한 꽉 짜서 물기를 완전히 빼줍니다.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다진 마늘 1큰술 넣으시고요. 다진 대파 2큰술 넣으시고요. 소금 작은 1술 넣습니다.
참기름도 작은 한 술 넣고요. 통깨는 한 큰술 듬뿍 넣습니다. 이렇게 양념을 넣고요. 조물조물 잘 버무려 줍니다. 고소한 참기름 향이 솔솔 나는 향긋한 미나리 나물 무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향긋한 미나리 나물 무침이 정말 맛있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